다윗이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울에게 핍박받다 못해서 결국은 견딜 수 없어서 도망친 것이죠. 그냥 도망자가 아니라 왕에게 쫓기는 사람입니다. 벗어날 수 없는, 도망가기는 하지만 이 도망이 결국은 붙잡힐 것만 같은 그런 도망이죠. 과연 어디에 의탁할 수 있을까요? 누구한테 도움을 구할 수 있을까요? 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으며 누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우리들이라면, 저 같으면 어떻게 하면 내 목숨을 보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다윗은 내 목숨을 위해서 도움을 청하는 것이 아니라, 나 살자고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역사를 위해 도망칩니다. 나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내 생명을, 내 안위를 위해서 도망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자기 생명에 대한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나의 생명을 나의 것으로 생각해요. 당연하죠. 그러니 내가 살아야 되고요. 내가 즐거워야 되고요. 내가 기뻐야 돼요. 내가 행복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 속에 다윗의 생각은 달라요. 내가 사는 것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요. 나의 행복이 아니라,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생명, 그 생명을 내가 보전해야 된다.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윗은 이 자신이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도망가는 게 아니라 나는 죽어도 괜찮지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생명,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 약속하셨던 그 섭리, 하나님의 역사를 살리기 위해 지금 도망치고 있는 겁니다. 내 삶은 나의 것인데요. 그냥 나의 것이 아니에요. 나만의 것이 아니에요. 다윗만 그럴까요? 우리 모두가 똑같아요. 우리 모두 다 우리의 삶이 그냥 나의 삶, 나의 행복이 나의 행복, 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아니라 내가 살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나의 생명을 아름답게 살려야 돼요. 내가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야 되는 것은요, 나를 위해, 내 욕심을 위해, 나의 쾌락을 위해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계획을 내가 맡아 실현하기 위해 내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도망은요, 나 살자고 도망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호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기 위한 노력이죠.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우선적으로는 나의 삶을 영위하잖아요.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편안하기 위해서. 그러나 잠시 눈을 감고 나의 삶을 생각하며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생명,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역사, 그 역사를 위해 내가 나를 살리고 내가 나를 아름답게 보전해야 되는구나. 그런 소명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목숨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목숨은요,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나의 것이 아니에요. 내 인생 내가 사는데 누가 뭐라 그래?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에요. 그게 바로 다윗이 보여주는 위대함이죠. 다윗은 심지어 악한 자, 사울의 생명마저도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만 같은 그런 사울의 생명마저도 소중하게 생각하셔요. 하나님이 사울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감히 자기의 잣대로 판단하지 않아요. 이런 사람은 벌받아도 마땅하지, 이런 생명은 없어져야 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사울의 목숨을 해할 수 있는 기회가 다윗에게 여러 번 있었는데 다윗은 그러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어찌 해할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세웠으니까, 왕이라는 대단한 사람이 되었으니까 나쁜 짓을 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왕을 죽여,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아무리 악한 행동을 하더라도, 아무리 악한 자로 살아간다고 하더라도 그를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다윗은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세상 앞에서 나의 삶을 두고 내 삶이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구나, 내 삶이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구나, 이런 깨달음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의 삶도 다른 사람의 생명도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이루어 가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우리는 그렇게 건강해야 됩니다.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영적인 건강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의 삶을 바라보는 내 영의 건강, 다른 생명들을 바라보는 우리 생명의 건강, 심지어는 악한 자를 바라볼 때도 하나님의 섭리의 도구로서 아름답게 생각하는, 그를 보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실을 깨닫기까지는 참 오래 걸려요. 그리고 머릿속으로는 안다고 하더라도 내 삶으로 그렇게 살아내기는 참 어렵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나를 위해서 믿을 때가 많잖아요. 그 보통 그렇게 믿기 시작하잖아요. 내가 잘 되기 위해, 내가 행복하기 위해 하나님 믿으면 잘 산다더라. 하나님 믿으면 은혜 받는다더라. 물론 그렇게만 믿기만 해도 참 훌륭하고 칭찬받을 만한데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진짜 이유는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존재이기 때문이죠. 내가 하나님을 믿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그래 내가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고맙죠? 내가 하나님 믿어주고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덕분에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내 삶을 하나님께 당연하게 돌려드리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을 죄라고 불러요. 도덕적인 죄, 윤리적인 죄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을 죄라고 불러요. 그것은 종교적인 차원에서 배타적으로 교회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을 배척하기 위해, 교회 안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하나님 안 믿으면 죄 받는 거야, 벌 받는 거야 그렇게 위협하는 게 아니라요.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을 따라야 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고백인 거예요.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면 그게 죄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지금 성소로 갑니다. 도망치는데 어디로 도망치냐면 하나님의 집으로 도망쳐요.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곳으로. 왜 그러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보호를 위해. 나를 지키려고요? 아니요. 하나님의 생명이니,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섭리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겠지 하고 하나님께 의탁하는 거예요. 물론 다윗도 완전히 거룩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도 인간적인 목적이 그 안에 들어있지요. 인간적인 잘못도 저지르지요. 성소에 가서도 아히멜렉에게 거짓말 하잖아요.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고. 아마 그런 부분들은, 그런 부분들이 다윗의 아름다운 면모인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도 이제 이어서 하겠습니다. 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성소는 거룩한 곳입니다. 놉땅이라고 하는 이제 지명인데요. 상계동 노원구 하듯이 지명 놉이라고 하는 곳에 성소를 지키는 아히멜렉 제사장. 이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은 거룩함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거룩함. 세상적인 것과 구별되는 거룩함을 지켜서 하나님의 거룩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줘야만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성소에, 그런 아히멜렉에게 다윗이 도망쳐 옵니다.
아히멜렉이 떨면서 나와서 다윗을 맞이했다. 일 절에서 그렇게 말해요. 왜 떨까요? 바로 여기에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거룩한 곳에, 거룩한 곳에 누구든지 찾아오면 당당하게 위엄을 갖추고 하나님의 거룩은 이런 것입니다 라고 성소에 찾아온 이들에게 하나님의 거룩을 가르쳐주는 세상이 아니라 지금 오늘날의 세상은 세상적인 것이 성소에 들어와 세상적인 위협으로, 세상적인 권력으로 오히려 성소를 위협하는, 오히려 거룩을 위협하는 그런 세상이 되어 있는 거죠. 세상과 구별되어 있는 곳에 세상적인 문제가 침투합니다. 거룩한 것과 세상적인 것이 만나요. 그때 우리는 떨려요. 무서워요. 우리의 신앙이 항상 문제가 되는 지점은요, 교회에 나와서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면서 신앙인들과만 만나면서 하나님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한테 예배할 때는 아무 문제 없어요. 우리끼리 하나님 열, 하나님 열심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아멘 하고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요. 언제 문제가 되냐면, 언제 우리의 신앙에 도전이 되고 언제 우리의 신앙이 떨리기 시작하냐면요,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적인 것들과 만날 때예요. 아히멜렉이 지금 떨리는 이유는 성소 안에서 거룩하게만 살아갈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하나님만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면 문제가 없는데 이제 세상적인 것이 들어와요. 다윗을 통해서, 다윗과 함께. 다윗이 세상적인 막 그런 권력을 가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윗이라는 사람이 세상적인 문제를 가지고 들어와요. 그래서 거룩한 곳에서 만나죠. 세상적인 것과 거룩한 것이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의 삶이 거룩하지만 않고 끊임없이 세상적인 것과 만나기 때문이죠. 거룩함과 속된 것의 만남. 그 만남 앞에서, 그 떨리는 만남 앞에서 우리는 어떤 결정, 어떤 행동을 해야 합니까? 오늘 다윗과 아히멜렉이 그 단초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윗은 성소에 와서 빵과 무기를 찾습니다. 왜 그러죠? 자기의 생명을 보존해야 되기 때문이죠. 사울이 쫓아오는데 사울에게서 도망치기 위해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의 목숨을 위해서 먹어야 하고 무기를 갖춰야 됩니다. 그런데 당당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못하고 거짓말을 섞어요. 지금 사울의 명령을 받고 출장 가는 중입니다.
다윗은 왜 그랬을까요? 당당하게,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인데 사울이 비록 임금이지만 사울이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에게 거역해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곳은 성소이니 거룩한 곳이니 당신은 성소를 지키는 제사장이니 당연히 나를 섬기고 당연히 나에게 도움을 줘야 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다윗은 말하지 못했을까요? 바로 이것이 다윗 이야기의 백미예요. 다윗은 위인전에 나오는 무슨 영웅담에 나오는 영웅과 완전히 달라요. 영웅호걸 무슨 삼국지에 나오는 그런 뭐 제갈량 유비하는 그런 사람들과 달라요. 그런 사람들이었으면 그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유비가 도망가다가 뭐 어디에 들렀다 그러면 뭐 대의를 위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럴듯한 말을 늘어놓고 당연히 그대는 나를 도와야 한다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삼국지의 소설이라면. 그런데 다윗은 그러지 않아요. 다윗은 지극히 우리와 똑같아요. 이상적인 위인이 아니라 현실적인 인간이에요. 이게 다윗 이야기의 아름다운 점이에요. 다윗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무력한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지점에서 처참하게 무너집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가 그래요. 위인들의 이야기를 읽으면, 영웅들의 이야기를 읽으면, 우리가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그런 경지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으면 와, 놀랍긴 하지만 우리의 마음 한켠에 에이, 우리는 저렇게 못하지 하는 낙담과 낙심, 포기가 싹 터요. 그러나 다윗의 이야기는 사실 그대로의 삶이에요. 맞아, 나도 저래. 나도 그렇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졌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 주시고 말씀으로써 깨우쳐 주시고 나에게 뜨거운 눈물을 흘리게 해주셨을 때 벅차오르던 그 감격, 그 감동, 그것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만 같다가 당장 한 걸음만 걸어나가면 위축되고 거짓말하게 되고 나를 숨기게 되고 그런 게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잖아요. 그러면서 맨날 낙담하잖아요. 나 왜 신앙대로 못 살까? 나의 신앙에 아, 왜 이렇게 흔들릴까? 나 믿음이 이것밖에 되지 않는가? 내 스스로를 그렇게 아쉬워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펼칠 때마다 훌륭한 사람, 대단한 사람, 우리처럼 낙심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고 올곧게 줄곧 성공만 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더 낙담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의 이야기를 딱 펼치면 우리랑 똑같아요. 성소에 가서 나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요, 낭당, 당당하게 하나님이 나를 도와야만 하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나를 먹이고 나를 입히고 나를 나에게 무장하시오, 이렇게 요구하지 못해요. 비겁하게.
거짓말을 해요. 사울의 명령받고 출장 가는 중입니다. 빵 좀 주세요. 급히 나오느라고 칼도 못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니, 임금님의 명령으로 싸우러 가는 사람이 급히 나간다고 장군이 칼을 안 갖고 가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도 단수가 참 낮아요. 그럴듯한 소설이 아니라 성경은 현실 가능한 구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빵과 무기를 요구하는 다윗에게 제사장 아히멜렉은 성소의 빵과 골리앗의 칼을 내어줍니다. 상상해 봅시다. 아히멜렉의 눈에 다윗의 거짓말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아히멜렉은 제사장입니다. 아히멜렉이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의 인생 역경에 대해서, 그 사람의 성품에 대해서, 그 사람의 능력에 대해서 성경엔 나오지 않습니다만, 놉이라고 하는 지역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담당하던 사람들이, 사람이 다윗의 이런 어설픈 거짓말에 속아 넘어갔을까요? 전 아히멜렉이 다윗의 뻔한 거짓말을 다 간파했을 거라고 생각돼요. 제단에 올리는 빵 아무나 먹으면 안 되는데, 보관하고 있던 골리앗의 칼 누구에게나 아무에게나 내, 내어주면 안 되는데, 지금 이 다윗 임금님의 명령을 받고 출장 가는 게 아닌 것이 분명한데, 내가 듣기로 분명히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 도망치고 있는 것이 확실한데, 아히멜렉은 고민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의 이 다윗을 도우려면 율법도 어겨야 되고요, 정치적으로 왕의 명령도 어겨야 돼요. 그런데 아히멜렉은 다윗을 돕는 결정을 내립니다. 아히멜렉의 마음속에 중심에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처음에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것, 다윗이 자기 스스로 도망친 것이 내 삶을 살리기 위해, 내 생명 구하기 위해 도망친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 그 역사를 보전하기 위해, 그 섭리를 실현시키기 위해 도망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히멜렉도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일에 내가 반대할 수 없구나. 아히멜렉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다윗이 이 다윗의 자손에게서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나올 거야. 그것을 미리 알고서? 아니요, 그런 것 아니고요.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부강한 나라가 되고 통일 왕국이 왕성, 융성해진다는 것을 미리 알고서요? 아니요, 그런 것은 아니고요. 성경은 그런 설명을 해주지 않아요. 그러나 아히멜렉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 하나님이 과연 도와줄 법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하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눈앞에 발견했을 때 율법이라는 핑계로 도움의 손길을 거절하지 않아요. 정치적인 문제로 도움을 거절하지 않죠. 바로 그것이 성소, 거룩한 곳의 진정한 의미죠. 거룩한 곳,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 곳, 그곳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곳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곳입니다. 도움이 절실했던 다윗은 성소에서 도움을 얻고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도움을 얻습니다. 사람을 돕는 것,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법이라도 어길 수 있는 곳, 바로 그곳이 성소죠. 그래서 예수님도 끊임없이 말씀하시잖아요. 안식일이 누구를 위해 있는 거냐? 안식일 사람 살리려고 있는 거지. 안식일이라고 하는 율법 지키기 위해 사람이 죽으면 말이 되느냐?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위해서라면 법이라도 어길 수 있는 곳, 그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참된 의미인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았을 때 세상으로부터 감당해야 되는 책임이 생겨요. 아히멜렉이 감당해낸 책임은 너무나도 비극적이고 슬픈 일이었죠. 사울이 다윗을 도와줬다는 이유로 아히멜렉, 그 모든 제사장들을, 그리고 놉 땅 자체를 모두 말살시켜버리죠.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 젖먹이, 소떼, 양떼, 염소떼까지 모든 생명을 말살시켜요. 이 다윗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오늘 우리는 성소, 거룩한 곳, 그곳이 어디인가 이 이야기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근본적으로 필요한 것, 근본적으로 필요한 영성이 성소의 영성이에요. 성소의 영성이라고 말을 하니까 조금 어렵습니다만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마음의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내 삶의 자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장소로서의 교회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을 때 우리 생명교회로 걸어 내려올 수 있어야 되고요. 장소로서의 자리뿐만 아니라 내 마음의, 내 영의 자리도 중요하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을 때 조용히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교통을, 교통의 채널을 들어가는 내 기도의 그 자리, 그 자리가 나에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삶의 어려움 앞에서 절실한 도움을 필요로 할 때 다른 어디에 허, 허망한 그런 데 찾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성소로 와야 돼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주님께로 와야 돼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거룩한 곳에 문을 두드려야 돼요. 그리고 주님께 아뢰어야죠. 빵이 필요합니다. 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 도망쳐야 돼요. 하나님, 나 살아야 돼요. 내가 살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일이 있잖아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상 만들고 싶으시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하실 거잖아요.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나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나 어떻게 할까요? 그런 성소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 마음의 성소, 성소, 내 영의 성소, 내 삶의 성소를 말이죠. 그럴 때 우리가 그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하더라도, 거짓으로 아뢰더라도, 내 마음을 숨기더라도 하나님은 진실된 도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게 성소의 영성이에요. 신앙을 대적하는 이 위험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성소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요. 거룩한 곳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거룩한 생명교회, 거룩한 기도의 시간, 거룩한 기도의 자리. 긴급할 때 눈을 감고 주여 나를 지켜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강력한 기도의 그 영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죠. 그러나 성소에도 위험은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마냥 좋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몇 절인가요? 칠 절을 보면 마침 그날 거기에 사울의 신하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와 있습니다. 어디에요? 성소예요. 거룩한 곳에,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거룩한 순간에 도엑이라고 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 도엑이 누구냐면 종교개혁자 칼빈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온 역사를 통틀어서 최고의 악당이다. 성경뿐만이 아니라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최고의 악당이 있다면 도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거룩한 곳에 왜 악당이 있죠? 성소의 영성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온 그곳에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 그 거룩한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그 거룩한 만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최고의 악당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항상 주의해야 돼요. 도엑이 성소에 앉아서 다윗을 발견하고 아히멜렉과의 이야기를 듣고 빵을 건네주고 칼을 건네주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는 사울에게 일러 바쳐요. 사울이 그 이야기를 듣고 놉 땅을 학살하죠. 어떤 사람에게는 성소는 아무런 거룩함이 없는 장소에 불과해요.
성소에 나와서 자기 욕심을 챙기고, 성소에 나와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성소에 나와서 하나님을 도구로 생각하고, 성소에 나와서도 자기 것을 내어놓고 고백하기는커녕 하나님께 요구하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문제인가요? 아니요. 그런 일들이, 그런 사람들이, 그런 마음들이 잘못된 이들, 악한 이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는 그런 악한 아니니까, 나는 도엑 같은 사람 아니니까 그런 사람만 멀리하면 되지? 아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과 기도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 그 순간에, 바로 그 순간에 나의 영 안에 도엑과도 같은 마음은 항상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지만 그 만남 속에서 항상 틈타려고 하는 도엑 같은 마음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게 성소의 영성에 매우 중요한 일이죠. 기도하는 중에 저는 느껴요. 기도하는 중에 제 안에서 아름다운 기도만 솟아 나오지 않아요. 신기하게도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고 있을 때 옆에서 이상하게 이상한 욕심이 틈을 타고 올라와서 내 기도에 섞이려고 해요. 가만히 나를 들여다보면 그런 생각들이 틈타요. 나의 생각, 정말 간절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정말 간절한 기도, 내가 들어도 정말 아름다운 기도, 내가 들어도 정말 순전한 그런 고백들 하나님께 하고 있는 그 순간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욕심이 슥 섞여들어서 그 기도 중에 들어가려고 틈타고 있는 게 느껴진다니까요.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기도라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도엑과도 같은 생각이 끼어 들어가죠. 우리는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마냥 즐거운 시간, 마냥 행복한 시간, 마냥 거룩된 시간, 마냥 스스로를 칭찬하는 시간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내가 기도를 할 때마다 도엑이 틈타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 앞에 아뢰 때마다 나는 다윗의 간절함에 가득해 있는가? 아니면 그 자리에 도엑과도 같은 마음이 틈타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바라보아야 됩니다. 거룩한 곳에 들어가면 거룩해지는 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거룩한 곳에 들어갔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거꾸로 끔찍해져서 나오기도 합니다. 도엑이 틈을 타면, 도엑이 힘을 얻으면, 도엑이 득세하면.
다윗은 자신의 삶을 자기 걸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로 여겼습니다. 그게 모든 일의 핵심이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소유를 맡아 담당하는 삶입니다. 그 삶을 아름답게 살아내기 위해 우리의 삶에 성소를 가집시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납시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히멜렉 같은 이들의 손길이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